방송 시청 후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유튜브 제목 하단에 보시면 무료 체험청 링크 클릭하시면 카톡, 문자 동시에 무료 체험청 가능합니다. 또한 카톡이나 문자 두 중에 선택도 가능합니다. 무료 체험청 링크 클릭 많이 하셔가지고 입장 많이 해주세요. 오늘의 특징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의 특징 종목 천보입니다. 천보. 천보는 아마 못해도 어, 십팔만 원 이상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십팔만 원에서 한 십오만 원 정도는 무난하게 상승, 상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적도 여러분들 보시면 어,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게 내용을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보시면 어, 충분히 이해되실 겁니다. 어, 작년에는 실적이 좀 둔했지만은 아마 올해부터 한 내년, 내년까지는, 내년, 올해부터 어, 내년 이십일 년도 아마 대규모 증설에서 아마 실적도 아마 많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이 종목 어, 관심 넣어주시고 열심히 보고 계시다가 어, 단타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 월요일날 아침 아홉 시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매수하시면 어, 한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매수하시면 충분하게 오 퍼센트 이상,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볼 수 있습니다. 방송 시청 후 궁금한 사항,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이 번호로 연락 및 문자주세요. 천보는 아직까지 어, 천보는 실적이 그렇게 나쁜 회사가 아닙니다. 앞으로 무한하게, 무한하게 성장 가능한 기업입니다. 유튜브 제목 하단에 보시면 무료 체험청 링크 클릭하시면 어, 클릭하시면 카톡, 문자 무료 체험청 가능합니다. 또한 카톡이나, 어, 카톡이나 문자 도중에 선택도 가능합니다. 무료 체험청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입장 많이 해주세요. 천보, 천보, 천보 관심 넣어주시고 열심히 보고 계시다가 단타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방송 주셔서 감사합니다.